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일 장 일 절과 이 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십일 장 일 절과 이 절입니다. 로마서 십일 장 일 절로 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나도 이스라엘이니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라. 하나님이 그 미리 아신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셨나니 너희가 성경이 엘리야를 가리켜 말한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가 이스라엘을 하나님께 고발하되. 아멘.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아, 말씀의 제목 띄워주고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바울의 믿음과 확신, 내 백성 이스라엘의 구원. 어, 어, 로마서를 읽다 보면 음, 하나님께서 참 어, 사랑해도 참 진짜 끔찍히도 사랑하시는구나, 그런 것을 볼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구약에서도 여러분 하나님이 경고, 경고, 또 경고, 또 경고하시는 거예요. 예. 다양한 하나님의 방법으로 내 백성을 깨닫게 하시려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사랑이시다, 사랑이더라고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나 사랑하시지. 하나님 날 버리지 않으시지. 하나님은 나를 통해 일하기를 원하시지. 나를 통해 하나님은 영광 받기를 원하시지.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마음, 이 진리를 여러분 붙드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이스라엘 백성은 내 종족이죠. 바울에게 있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픈 손가락이에요. 저 백성이 어찌 깨닫지 못하지? 저 백성이 어떻게 하나님을 버릴 수 있지? 왜 그래요? 여러분 진리를 깨닫고, 어제도 제가 수요예배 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 성령 받지 않으면 뭐가 없어요? 영적인 분별력이 없어요. 영적인 분별력이 없으니까 뭐하고 살아야 될지를 모르는 거예요.
뭐가 중요한지를 모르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혼 구원을 빼앗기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는 나의 구원이요, 또한 내 가족의 구원이요, 또 내 이웃의 구원을 악한 사탄에게 빼앗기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탄은요, 사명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어디 보내는 거예요? 지옥 보내는 거예요. 사탄은 한 명이라도 더 지옥 보내기 위해서 무엇 할까요? 이 땅에 소망을 두는 거예요. 이 땅을 소, 이 땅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게 하는 거예요. 참 안타까운 것이, 여러분, 바빠서 교회 못 나오는 분들 많아요, 많아요? 많아요. 그 왜 그래요? 이 땅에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예. 우선순위에서 계속 밀려나는 거예요. 교회 가는 거, 예수 믿는 거 나중에 하면 되지. 예. 나중에 나가면 되지. 여러분, 이게 사탄은 계속해서 이 땅에 소망을 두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하나님의 나라가 있음을 믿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바울의 믿음과 확신 속에는 뭐가 있어요? 내 백성 이스라엘은 구원받는다. 내 백성 이스라엘은 구원받아야 된다. 아멘. 여러분, 이 믿음과 확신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첫 번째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자기 자신의 회심과 구원. 여러분, 사도 바울은 <clears throat> 자기 자신이 회심하고 구원받았던 그 간증이 있어요, 있어요? 있는 거죠. 나도 예수님을 거역하고 예수님 안 믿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핍박했던 사람이다. 그런데 사도 바울에게는 있어서는 뭐예요? 나 같은 사람도, 나처럼 이렇게 예수 믿는 사람들 잡아 가두고 죽이고 핍박했던 나도 하나님은 끝까지 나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만나 주시더라. 할렐루야. 여러분, 전도 중에 가장 효과적인 전도가 뭐예요? 간증 전도예요. 간증 전도. 내가 주님을 만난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내가 주님을 만났고 내가 경험하면, 여러분, 내가 경험한 하나님, 내가 경험한 예수님, 내가 믿고 내가 따라가는 내 삶에 빼놓을 수 없는 그 주님을 내 마음에, 내 심령에 모셔드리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간증이 있는 거예요. 간증. 그래서 나를 변화시키신 하나님, 나를 살리신 하나님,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삶을 우리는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디모데 전서 일 장 십삼 절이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여러분, 알지 못하고 어리석은 것을 행하였던 내가 이제 예수를 믿고 나니까 이전에 내가 비방자였고 박해자였고 폭행자였고 도리어 긍휼을 얻을 것을 내가 믿지 아니했다. 그런데 하나님은 나를 구원하셨다, 구원하셨다, 구원하셨다. 여러분, 구원 받으셨죠? 아멘. 여러분, 이게 중요한 거예요. 내가 구원 받았는데요. 여러분, 구원이 있어요, 있어요? 아, 있어요. 저는 이것을 믿어요. 네. 제가요, 뭐 처음 예수님 믿고, 예, 이런 얘기는 참 어, 부끄럽긴 하지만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일 학년 때, 일 학년 말 때, 어, 고이 때 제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잖아요. 근데 어린 녀석이 제가 그때는 뭘 몰랐어요. 사명이고 이런 거 잘 모르니까 하나님 나라 천국이 있음을 믿어지는 거예요. 근데 아, 내 인생을 바라보니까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내가 뭐 살아봐야 얼마나 살았겠어요, 그죠? 예, 열일곱 살, 예, 열여덟 살 요때 인생이 너무 힘든 거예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 나라 천국이 보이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제가 늘 부르던 찬송이 있어요. 요즘도 가끔 부르는데 우리 애들이 조금 싫어해요. 예, 아빠 일찍 죽는 게 싫은가 봐. <laughs> 근데 저는 그런 노래를 고등학교 때부터 불렀거든. 나는요 이 땅에 있을 마음 없어요. 이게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짜리에게 어울린 찬양이에요? 그렇지. 그때는 사명, 사명이 없으니까. 이때는 천국만 보이는 거예요. 구원받았고, 아, 이 땅에 있을 마음이 없더라고요. 아, 이 땅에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힘들더라고, 인생이. 그래요, 그래요. 아, 여러분, 고등학교 때도 인생이 힘들 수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고등학생들도. 예, 너무 얕보지 마세요. 그들의 인생을 존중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근데 여러분, 어때요? 사명이 생기는 거예요. 무슨 사명? 나같이 어리석게 살다가 죽음을 맞이하는 사람들에게 구원을 선물해야 되겠다. 아멘. 죽어가는 영혼 살려야 되겠다. 생명을 살리는 거룩한 사역, 사명을 감당하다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다가 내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야겠다. 언제든 주님이 부르실 때는 언제든 훌훌 털어놓고 가겠지만 내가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는 영혼을 구원해야 되겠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게 사명이에요.
사명이 있는 사람은요, 살아갈 이유가 있는 거예요. 사명이 있는 사람은요, 때로는 힘들고 어려워도 이겨낸다, 이겨낸다, 이겨낸다. 두 번째요, 같이 읽겠습니다. 두 번째 시작. 사명의 확신과 믿음, 생명을 내건 사명을 위한 몸부림. 여러분, 사명자는요, 사명자는요, 몸부림치는 거예요. 생명을 내건 사명을 위한 몸부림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사명이 왜 사명이에요? 목숨보다도 귀한 것이 사명이에요. 아멘? 목숨을 내걸고서라도 이루어야 될 것이 사명이에요. 근데 여러분, 우리는 사명이라고 이야기하지만 그 사명을 위해서 조금도 희생하지 않아. 조금도 손해보려고 하지 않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사명을 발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명 발견하면은요, 부지런히 살 수밖에 없어요. 깨어있을 수밖에 없어요. 기도하지 아니할 수 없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사명이 분명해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사명이 분명해지면은요, 살아가는 이유와 목적이 있어요. 또 그 살아가는 이유와 목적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몸부림치는 거예요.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경주하는 것이 사명자인 줄로 믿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명은 환난과 핍박과 고난을 이기게 합니다. 아멘. 여러분, 환난, 핍박, 고난, 여러분 다 뭐예요? 악한 사탄이 방해 놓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런 방해 속에 내가 뭐 절, 낭망하고 낙심하고 할 새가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예. 부지런히 달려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명자는요, 여러분, 사사로운 상황과 환경에 연연하지 않아요. 아니, 돈 잃어버렸다고 그래서 아, 그 돈 어떻게 하지? 여러분, 지갑 잃어버리셨어요? 지갑 잃어버려 보셨어요? 저는 지갑을 잃어버려, 잃어버려 봤거든요. 아, 며칠 가대요. 예. 며칠 동안 지갑만 묵상하게 되는 거예요. 이놈의 지갑 어디 있지? 이놈의 지갑 어디 갔지? 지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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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갑. 아무리 다른 사람들이 뭐 얘기해도 지갑만 생각나. 그러니까 다른 것만 봐도 저거 지갑인가? 내 지갑인가? 생각나고. 또 뭐 여러분, 조금 심각해지면 어떻게 돼요? 쟤가 훔쳐갔나? 얘가 훔쳐갔나? 별 생각 다 들어요, 다 들어요. 다 들어요. 여러분, 참 잃어버린 거 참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들 많아요. 그래요, 그래요. 그렇죠. 근데 여러분, 왜 주님 잃어버리고는 그렇게 찾지 않죠? 아니, 지갑 하나 그거 다시 카드 갱신하면 되고 뭐, 뭐 일억이 들어있어요. 몇, 몇 천만 원이 들어있었어요. 몇만 원 들어있었을까? 그 정도인데, 아, 그거 지갑 하나 잃어버렸다고 며칠 동안 여러분 그것만 묵상하고 있더라고요. 하물며 내 소중한 이웃들을 의심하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기억하세요. 예수 놓치면 다 놓치는 거예요. 여러분, 누구 놓치면 안 돼요? 예수님 놓치면 안 돼요. 내 안에 계신 예수님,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놓치지 않고 그분 꼭 붙들고 귀한 사명 끝까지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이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여러분, 사도 바울의 사명 선언문이에요. 여러분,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은 사도 바울이 내가 어떤 사명을 감당하겠다, 이 사명 선언문이에요. 앞으로 돌려주고요. 자, 보십시오. 내가 달려갈 길과, 여러분 달려갈 길을 내가 무엇하며 살아야 될지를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다는 거예요. 그게 뭐라는 거예요? 주 예수께 받은 사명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 사명이 뭐냐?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이라는 거예요. 예수 복음을 증언하는 것이 나의 사명인데 나는 그것을 위해 달려가노라. 아멘. 여러분, 달려가는 사람들은 뭐예요? 확신이 있으니까 달려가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길인가 저 길인가? 아니, 뒤돌아봐야 되나? 이러는 사람들은 달려갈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근데 여러분, 목표가 분명한 사람은 달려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달려가는 거예요. 목표가 분명하니까요. 부지런히 달려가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주신 사명 깨닫고 그 사명을 위해서 부지런히 달려가고 인생의 끝자락에서 주님 앞에, 주님, 나는 사명을 위해서 살았어요. 나는 사명을 위해 살았으니 후회 없어요. 할렐루야. 저는 그 마음이거든요. 부지런히 열심히 살려고 그래요. 그리고 여러분, 열심히 살다가 주님 앞에 서는 그날에 주님이 뭐 하다 왔니? 그러면 주님 알잖아요. 주님 사명을 위해서 살았잖아요. 사명을 위해서 부지런히 살았어요. 그랬더니 사명을 위해서 부지런히 살았더니 여기까지 왔네요. 할렐루야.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당당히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그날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세 번째요. 같이, 세 번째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안에 거하고 붙어 있으면 됩니다. 멀어지거나 떨어지지 않도록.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왜 하나님과 멀어졌죠? 하나님 앞에 거하는 삶이 없었어요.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존귀하게 여기지 않았어요. 여러분, 주님 없이는 못 살아요. 아멘. 여러분, 예수 없이 못 살아요. 주님 없이 살 수 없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 여정길 주님 꼭 붙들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멀어지거나 떨어지면 안 돼요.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부지런히 가시되 점검은 해야 돼요. 내 안에 예수님 계시나? 아멘. 여러분 안에 예수님 계세요? 그래요. 예수님 계시면 부지런히 가셔. 괜찮아요. 오늘도 달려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없는데도 부지런히 달려가면 안 되는 거예요. 아멘. 없는데도 부지런히 어떻게 달려가요? 어디서 잃어버렸는지, 어디서 내가 식어버렸는지, 내가 어디서 주님과 멀어졌는지 여러분 깨닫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거 발견하는 게 중요해요. 다시 돌아가서 주님 붙들면 돼요. 다시 그 주님 붙들고 다시 달려가면 돼요. 여러분, 결코 늦지 않습니다. 여러분, 빨리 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 붙들고 정확히 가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그러한 인생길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로 오 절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뭐 할 수 없느니라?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이걸 모르는 거예요. 내가 지금 잘 먹고 잘 사는 거 착각하는 거예요. 내가 잘나서, 내가 잘 돼서 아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니 잘 먹고 잘 살다가 지옥, 여러분 제가 설교 때도 말씀드렸잖아요. 그, 그 부자, 여러분 예수님 놓치고 잘 먹고 잘 살아서 뭐예요? 지옥에 가서 후회하잖아요. 여러분 그 얘기 들어보셨죠? 지옥에 가면 뭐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껄껄껄 하는 사람들이 많대잖아요.
예수 잘 믿을 걸, 구원할 걸, 전도할 걸, 예배 잘 드릴 걸, 껄껄껄껄껄 한다잖아요. 여러분, 지옥에 가서 껄껄껄 하지 마시고요. 우리 이왕이면 천국 가서 껄껄껄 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껄껄껄 하면서 웃어야지. 후회하는 껄껄껄이 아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나라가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그분 안에 거하는 것이 가장 큰 복이에요. 여러분, 이것을 아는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그리스도 예수 안으로 인도하는 일을 미룰 수 있어요? 여러분, 이 영혼들 구원하시자고요. 할렐루야. 이 영혼들 살리시자고요. 여러분, 저는 이게 막 다 찢어지도록 기도하려고 그래요. 할렐루야. 여러분, 막 계속 넘기게 하면서 여기 막 계속 제가 체크해 놨거든요. 아, 예, 여기 딱 피니까 우리 구일승 권사님 이름이 나오네. 구일승 권사님, 예, 우리 어르신 최신출, 예, 어르신, 예, 기도하고 있어요. 체크해 놨어요. 브이표. 예, 제가 만나려고 그래요. 이 심방 대상자들 만들어 놓고 있거든요, 요즘. 예. 여러분, 여러분들의 전도를 돕겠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함께 하시면 됩니다. 아멘. 그리스도 예수께서 함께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인생 여정길, 정말 복된 인생 여정길 되기를 원한다면 예수님 놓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